미스터 트롯 삼 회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손비나가 화제의 중심에 섰다. 그러나 이번에 세간을 뒤흔든 것은 그의 노래 실력이나 무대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의 충격적인 재산 규모, 숨겨진 투자 전략, 그리고 그 이면에 감춰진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그의 모습 뒤에 이미 트로트 재벌이 탄생하고 있었음을. 지금부터 손비나의 진짜 모습을 파헤쳐보자. 손비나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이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강력한 결승 후보로 떠오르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극찬을 받고 있으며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젊은 황제라 부른다. 하지만 최근 밝혀진 그의 재산 규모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수준을 넘어섰다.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손비나의 총자산은 구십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 수치는 신인 가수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규모다. 단 몇 년 전만 해도 그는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생계를 이어갔다. 그랬던 그가 어떻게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재산을 모을 수 있었을까? 그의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 방송 출연료만 해도 회당 일 점 칠억에서 일 점 구억 원에 달한다. 이는 대한민국 최정상급 가수들과 맞먹는 수준이며 예능 엠씨나 인기 배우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금액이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는 행사 출연과 콘서트, 음원 수익, 광고 계약 등으로 연간 십이억 원 이상을 벌어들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손비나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스타가 아니다. 그는 경제적 감각이 남다른 인물이다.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동시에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다. 라고 평가했다. 그렇다면 그가 벌어들인 돈은 어디로 흘러갔을까? 놀랍게도 손비나는 서울 중심에 위치한 삼십이억 원 상당의 초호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이 아파트는 대한민국에서도 손꼽히는 슈퍼스타들만이 거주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보안이 철저하기로 유명해 연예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거지 중 하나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손비나가 매입한 아파트는 앞으로 몇 년간 가격이 꾸준히 상승할 것이다. 그가 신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형 부동산을 매입한 것은 상당한 재테크 감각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라고 분석했다. 하지만 그의 투자 전략은 단순한 부동산 매입에서 그치지 않는다. 손비나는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 그의 지인에 따르면 비나는 평소에도 경제 뉴스를 꼼꼼히 챙겨본다. 그는 한순간의 수익이 아니라 장기적인 자산 증식을 목표로 한다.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유다. 라고 전했다. 그의 또 다른 수익원은 광고 계약이다. 현재 손비나는 건강식품, 자동차, 의류 브랜드 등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한 건당 오억에서 칠억 원 수준의 계약금을 받고 있다. 특히 한 건강식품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된 이후 해당 제품의 매출이 급상승하면서 그의 경제적 가치도 폭등했다. 업계 관계자는 그는 이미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타 중 한 명이다. 특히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들이 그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손비나의 성공 이면에는 그가 감추고 싶었던 가족사가 존재한다. 그는 현재 어머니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으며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성장했다. 그는 한때 생활고로 인해 음악을 포기할 뻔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고 결국 성공을 이루어냈다. 팬들은 그의 과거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의 성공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었구나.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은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최근 손비나가 한류 트로트 열풍을 이끌며 해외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는 현재 일본, 중국, 동남아 시장을 타겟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며 이미 해외 팬덤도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만약 글로벌 시장까지 장악한다면 그의 수익 구조는 지금보다 몇 배 이상 커질 것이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케이팝처럼 세계적인 인기를 끌 가능성도 높아진다. 그의 행보에 업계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손비나가 최근 또 다른 초대형 부동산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가 연예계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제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재산 증가 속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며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그의 수익 구조가 더욱 견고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트로트 가수를 넘어 더 큰 무대로 나아갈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제 트로트도 세계로 나가는 시대가 온 것 같다. 손비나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가 될 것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과연 손비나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억대 자산가이자 트로트 황제로 군림할 것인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모두가 숨죽이며 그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고 있다.